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안녕 안녕. 오늘 스케줄 다 끝나고 집이야? 네, 맞아요. 라이브 한지 오래됐다고? 나 라이브 언제 했지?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은데? 아니면 그동안 그냥 시간을 내가 빠르게 느꼈나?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 오늘 회사 사람이랑 콘서트 영화 포지엑스 보고 왔다고요? 잘하셨습니다. 아주 어? 아주 백 점 백 점. 보이스 마지막 칠월 삼십일이라고? 진짜? 말도 안 돼. 구월 삼일이잖아. 한 달이 넘었어? 와, 너무 빠르다, 너무 빨라. 나에겐 한 이 주 전이었던 것 같은데. 이 주? 자, 오늘 라디오라 카메라 안 켤 예정이니까 다들 화면 켜기는 이제 그만 얘기하시면 돼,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운동했냐고요? 나 오늘 운동을 했죠. 오늘 리허설을 가야 해서 한참 전에 일어나서 운동했어. 오늘 인스타에 올릴 사진 없어? 없어요. 있었으면 당연히 바로 제가 또 막 그 뭐냐 사진을 쟁여두고 아 이거는 막 한 일주일 뒤에 올려야지 약간 이런 성격이 못 돼서 사진 있으면 보통 내가 올려야 되겠다 생각한 거면 바로바로 봐야, 올려야 돼서 쟁여놓은 게 이제 없어. 아 뭐 또 쭉 갤러리에 올라가면 있으려나? 근데 가끔 그런 사진 있잖아. 막 그때 당시에는 아 이 사진은 별로 올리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했던 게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어, 이 사진, 이 사진을 왜 안 올렸지? 이러면서 이제 올리는 사진들도 있긴 하지. 말이 너무 빨라서 알아들을 수가 없다고요? 천천히 얘기할게요. 나 오늘 나피디님 팬미팅 티켓팅 성공했어. 고향 콘도 성공해서 할게. 나피디님 팬미팅 티켓팅을 성공했어? 와, 부럽네. 고잉 세븐틴 계속했으면 좋겠어. 내 밥 친구인데. 물론 계속은 당연히 할 거고요. 계속 당연히 하고. 근데 이제, 이제 스케줄이 바빠져서 촬영 비축분을 좀, 아이고, 근데 내가 이렇게 비하인드 풀어도 되나? <laughs> 비축분을 많이 막 못할 때도 있다 라고 생각하고 캐럿들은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. 언제 다시 게임 하냐고? 하, 그러게요. 이제 또 아주 바빠질 것 같아서 물론 시간 있으면은 당연히 하러 올 생각입니다. 잡지 컬렉션 바뀐 거 있나요? 아니요, 그대로입니다. 근데 저 평소에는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고 지내요. 지금 거실이냐고요? 네. 내 방은, 어, 내 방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옷도 진짜 많고 그리고 카메라도 많고 이래서 방은 뭔가 너무 잡동사니만 가득해가지고 라이브할 환경이 안 돼. 컨셉 레퍼런스 저인 거 아냐고요? 나피디님 팬미팅? 그 레퍼, 수많은 레퍼런스 중에 하나인 건 같, 같은데 아유, 나야 너무 감사하지. 어, 최애 고잉셉 에피소드가 뭐냐고? 오, 다 재밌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 나올 것들이 굉장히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, 촬영하면서.
요즘 여행 가고 싶은데 추천해주는 곳 있냐고요? 나 어, 여행을 가본 적이 없는데. 아, 촬영하면서 좋았던데? 촬영하면서 좋았던 데는 너무 많죠. 너무 많지. 난 지금껏 내가 갔던 촬영지들이나 해외도 그렇고 다 관광지들은 다 좋았어. 막 어릴 때 교과서에서 보든, 보는 관광지들이나 다 좋았어. 뭐 하나를 꼽을 수가 없을 것 같아. 그냥 전 세계 여행을 한번 다녀보세요. 놀이동산 안 좋아하냐고요? 음... 사람 많으면 조금 힘들어가지고 잘 안 가긴 해. 근데 놀이기구 타는 거는 좋아하는 것 같은데. 승관이 관악산 간 거 봤냐고요? 어, 사진 봤어요. 승관이랑 등산 한번 가봐야겠다. 오늘 무서운 게 있나요? 아유, 너무 많죠. 일단 퇴근 늦어지는 것도 조금 무섭고요. 어, 출근 시간이 좀 빠른 것도 무섭고요. 그건 다 무서워. <laughs> 그치. 난 일단 내가 어, 정말 촬영이나 투어를 제외하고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제 손으로 비행기 티켓을 끊어가지고 어디 여행을 가고 이런 경험이 아직 한 번도 없어가지고 자, 어디든 가보고 싶어요. 최근 불닭 언제 먹었어? 오늘 아침에 먹었지. 토마토 스파게티 맛 불닭을 먹어봤냐고요? 그런 불닭이 있어요? 근데 나 불닭 오리지널을 제외하고는 자주 안 먹긴 해. 아, 불닭에 짜파게티 너무 맛있지. 불닭 그만 먹어. <laughs> 너 고노시냐? 전 세계 말고 방방곡곡 국내 여행 어때? 아, 너무 좋지. 너무 가보고 싶지. 근데 이게 국내 여행은 오히려 더 안 가게 되는 게 한 이틀 삼 일 정도 이제 쉬는 날이 좀 가끔씩 주어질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럴 때 레슨이나 아니면 관리들이나 뭐 그런 것들로 꽉 잡아 놓으니까, 아니면 그런 날에 이제 게임보이 하거나 그러다 보니까 여행을 갈, 시, 갈 시간이 없어. 물론 그런, 그런 걸 안 하면은 갔다 올 수 있긴 한데, 그래서 오히려 국내 여행을 더 약간 하기 힘들 것 같아. 괜히 이제 집에 있으면은 레슨을 잡아야 할 것 같고, 아니면 조금이라도 시간 나면 뭐 게임보이라도 하고 싶고 뭐 이러니까. 삼 일 봐줄 테니까 갔다 와라 좀. <laughs> 고, 고맙다. 꼭 갔다 올게. 아, 뭐야, 그런 마음가짐이었어? 오케이, 갔다 올게요. 안 그래도 나도 요즘 날이 너무 더웠잖아요. 제가 마지막에 이제 이 보이스로 라이브를 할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카메라 들고 좀 많이 나갔었는데 너무 더우니까 이게 못 나가겠는 거야. 근데 이제 날이 좀 풀리기 시작하니까 다시 나가야지 생각하고 있었어. 그러니까 이제 좀 여러 곳 사진도 찍어보고 그러고 싶어. 새벽에 선선할 때 산책 어때? 음, 이상하게 산책은 또 집에선 안 가게 된다. 누가 약간 팩트 폭력했는데? 약간 게으른 완벽주의다. <laughs> 맞아, 엄청 게을러. 머릿속에 계획이랑 생각만 많고 행동을 잘 안 해. 게으름쟁이. 맞아. 이럴 때라도 게으름 피워야지. 평소에도 성실해버리면 난 못 버틸 것 같아. 쉴 때 푹 쉬어. 캐럿들도 쉴 때 푹 쉬길 바라겠습니다. 캐럿들 푹 쉬니? 어, 캐럿들은 좀 푹 쉬어도 돼. 그 인스타 사진 어디서 찍었냐고? 새로운 사진 아닐 것 같은데? 인스타 사진? 무슨 인스타 사진? 어제 올린 거? 어제 제가 뭐 올렸죠? 기억이 안 나요. 내가 어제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. 어떡해. 아.
큰일 났다. 어? 그러면은 이, 이거 데이식스님들 노래 한번 들을까? 마침 댓글에 있길래. 노래 다 들었냐고요? 어, 다 들었죠. 나오자마자 거의 바로 들었던 것 같은데. 제가 원래 밴드 음악을 너무 좋아해가지고. 인스타 더 많이 게시해야 한다고? 지금도 지, 올릴 게 없는데? <laughs> 아, 인스타가 약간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해. 어려워. 비밀 포스터에 재미 들리지 말아줘. 오케이. 다음 게시물은 비밀 포스터입니다. 위버스를 자주 와달라고? 근데 내가 웬만하면은 진짜 자주 들어가고 진짜 못 오는 시간대는 제가 뭐 다른 걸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비밀 푸는 재미가 있어? 역시 청개구리야? 맞아, 청개구리 그게 있지. 그러면은 제가 인스타 사진이랑 같이 올렸던 음악 한번 들을까요? 노래 너무 좋더라고. 위버스 팬레터도 잘 보고 있나요? 아, 최근에는 못 봤는데 한 달이었나? 한 달 반 전까지는 계속 보고 있었어요. 편지 써주시면 제가 계속 보겠습니다. 하트도 눌러주는구나. 근데 최근에 읽을 때는 안 눌렀는데 예전에 뭐 누를 때도 있었고. 근데 그것도 그날 제 그냥 갑자기 생각나는 기분도 아니고 그냥 생각이 나면 이제 누르고 그런 스타일이어서. 그래 그래 하고픈 대로 해요. 크, 고맙네요. 캐럿들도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인생을 즐기십시오. <laughs> 인생을 즐기십시오는 좀 너무 약간 도사 이런 느낌이었네. 어떤 필름을 즐겨 사용하냐고요? 어제 올렸던 사진도 필름 카메라로 찍은 건데 흑백 필름도 좋아하고 코닥 골드도 좀 많이 쓰는 것 같고, 또 잠깐만 뭐 있었지? 한번 보고 올까? 필름도 많이 쟁여놨었는데 지금 집에 코닥 골드랑 코닥 골드 플러스, 아 컬러 플러스였나? 컬러 플러스랑 그다음에 후지필름 백 감도 백인 거 그거 좀 많이 쟁여놨네. 아, 원우도 카메라 냉장고 같은 보관소 따로 있어? 당연하죠. 카메라 냉장고에는 디지털 카메라들 넣어놓고요. 그 다음에 선반이 있는데 선반에 필름 카메라들 모아놨어요. 카메라 냉장고가 뭐냐고? 카메라 어, 제습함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카메라를 보관할 수 있게 뭐 온도랑 이렇게 습도 막 이런 게 좀 조절 가능한 냉장고 같은 게 있어요. 잠깐만. 보니까 선반이 좀 높게 네 칸으로 되어 있는데 세 칸에는 카메라 있고 한 칸에는 향수들 쫙 모여있고 그 옆에 바로 카메라 제습함, 그러니까 카메라 냉장고가 음, 내 허벅지까지 오는 것 같은데? 그렇습니다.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티엠아이처럼 얘기하게 됐네. 자꾸 어디 가는 거냐고요? 제 방 구경하고 왔어요. 나도 구경시켜줘. 안돼, 저기는 내 공간이라서 안돼. 재즈클럽 말고 추천해줄 향수가 있냐고요? 잠깐만 보고 올게. 내가 요즘 쓰는 뭐야? 봤는데 요즘에는 <laughs> 자꾸 가는 거 웃기다고요? 아, 요즘엔 Lazy Sunday Morning을 좀 뿌리는 것 같기도 하고. 그거 바디 로션을 선물 받았어요. 네, 향수도 가지고 있어서 맞춰서 같이 좀 뿌리고 있긴. 왜 이렇게 바쁘냐고? 물 너무 많이, 많이 마시지 말라고? 마르지엘라를 좋아한다고? 아, 안, 아, 아닐걸요? 다른 향수들이 훨씬 많은데. <laughs> 근데 안 알려줄 거예요. 내 개인 소장품이야.
<laughs> 농담이고 천천히 나중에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제가 예전에 그 비럴, 비러피치였나? 그거 얘기했잖아요. 그 탐포드 향수가 제일 많아요. 많이 들고 있어. 그래라, 천천히 해라. 아, 캐럿들 반응 재밌네. 신발 예쁜 거 추천했나요? 잠깐만요. 신발 예쁜 거? 신발 좀 예쁘게. 팀버랜드, 팀버랜드. 언제부터 향수에 꽂힌 거야 대체? 제가 원래 얕게 많이 좋아해요. 뭐 옷도 좋아하고 뭐 향수도 좋아하고 카메라 사진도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하고. 신발장은 가까운가 봐. 어, 신발장은 좀 가까워. 그래서 포드 향수는 뭐야? 그건 정한이 거짓말이죠. 정보 요정. 어, 그러니까 나 왜 갑자기 정보를 이렇게 알려주게 됐지? 어, 캐럿들이 물어보면 알려주고 싶긴 해. 원래 약간 내 정보 알려주는 거 되게 싫어했었는데 이게 마음이 진짜 많이 열렸나 보다. 빵모자 안 된다고? <laughs> 그거조차 소화해보고 싶은 내 마음인 거지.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어. 그러니까 물론 안 어울릴 수도 있고 막 그런 옷들이 되게 많은데 이걸 지금 내가 어쨌든 되게 제가 이제 활동을 하면서 되게 다양한 옷을 입어보잖아요. 근데 이거를 한 번이라도 도전 안 해보면 평생 아예 그냥 한정된 것만 스타일만 할 것 같고 뭔가 그런 거가 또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그냥 뭐 이것도 입어보고 저것도 입어보고. 그 빵모자는 선물 받은 거예요. 옷장 진짜 궁금하다고? 되게 다양한 옷이 있습니다. 근데 옷장도 못 보여드려요. 빵모자 누가 뭐라고 했냐고요? 우리 스타일팀이 선물해준 건데. 너 좋으면 다 해라고? 그치. 근데 그것도 있어. 약간 캐럿들도 내가 한번 해보고 싶은 거나 그런 거는 정말 남들 눈치 안 보고 진짜 다 해봤으면 좋겠어. 나쁜 짓만 빼고. 남 눈치 보면 진짜 아무것도 못해. 민규랑 옷장 함께 공유하고 있잖아. 아니요, 제가 그 가-, 함께 공유하는 건 아니고요. 각자 방에 옷장이 좀 둘 다 있고 둘 다 넓게 있거든요. 그리고 방 하나를 같이 옷 그 행거라고 하죠. 그거를 다 설치해서 거기 이제 같이 쓰고 있는데 그게 이제 민규가 말하는 그, 그 비용이 들어갔다는 그건데, 근데 이제 제 옷이 많아지면서 이제 딱 반반이 됐어. 시-, 시스템장? 맞아, 그런 걸 거예요. 그런 거 설치해서. 옷장비 줄 거냐고요? 아니. <laughs> 반반이면 줘야겠다고? 아니야, 얘 캐럿들한테 말 못하지만 아니야. 그렇다 내가 안 주는 이유가 있어. 그냥 그렇게만 이해하면 돼. 스킨 로션 못 써 대페이스샵이요? 당연하죠. 그 선물 주신 거 아주 어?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안 주는 이유가 있구나. 그럼 안 주는 이유가 있어. 진짜로 있어. 캐럿들도 들으면 바로 아, 그래서 안 주는구나 이해할 거지만 굳이 얘기하고 싶진 않아. 알려주라고? 궁금해? 아니, 안 알려줄 거야. <laughs> <clears throat> 민규한테 물어본다고? 민규 모를걸? 말이 좀 빨라? 아유, 죄송합니다. 민규는 잘 몰라요. 아, 왜 궁금해? 자, 그냥 제가 큰 방을 양보했어요. 드레스룸이 붙어있는 큰 방. 그럼 안 줘도 돼. <laughs> 그치? 아, 다 이해한다니까. 어? 더 넓은 방, 큰 방, 드레스룸도 붙어있는. 그래서 이제 제가 제 방에 갈 때 발걸음이 멀어지는 거예요. 방이 구석에 있어. <laughs> 잠깐만, 나 눈물 좀 닦고. 오늘 컨디션 좋은데? <laughs> 제가 언제 안 좋은 적 있었나요? 저 요즘 컨디션 항상 좋은데? 오늘따라 웃긴 원우라고? 칭찬인데 왜 이렇게 킹받지? 어, 저기 그 롤라팔루자 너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자, 오늘 못 들은 음악들은 제가 또 다음에 라이브를 하게 되면 들어드릴게요. 캐럿들도 오늘 잘 자고 푹 자고 내일 또 좋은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. 캐럿들도 아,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고 나도 이제 잘 마무리하고 잘 자도록 하겠습니다. 해외에서 마-, 많이 봐주시는 캐럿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이게 바로바로 통역이 안 돼서 이해하기도 힘들 텐데 너무 감사드리고, bye bye, good night. 아까 계속 캐럿들이 그 我爱你를 해달라더라고. 我爱你, 愛してる, I love you. <laughs> 저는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